네, 여기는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앞에 바다입니다. 자, 우측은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숙박객들이 쉬는 지역이고요. 여기 비치 파라솔 그리고 비치 체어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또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여기 가까운 곳에 산호가 발달되어 있어서 스노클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보이는데요. 가운데 시커먼 곳이 산호들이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스노클링이 가능합니다. 저기 비치에서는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지금 마사지를 받고 있죠. 예, 시원하게 바닷바람을 맞이하면서 마사지를 즐길 수 있는데요. 현재 마사지 가격은 예, 타이 마사지였고 한 시간에 삼백 바트입니다. 그리고 back, neck, shoulder 해가지고요. 등, 목, 어깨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삼백오십 바트입니다. 자, 예, 뭐 코코넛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사백 바트이고요. 예, deep 타이 마사지 한 시간에 사백 바트입니다. 자, 이렇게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숙박할 경우는 이와 같이 해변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 지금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숙박객들이 예, 울창하게 늘어선 나무 밑에서 쉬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편히 쉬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고요. 비치 파라솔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쉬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나무들이 많아 가지고 그늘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직원이 저녁에 디너, 어, 디너를 원하는 손님들을 위해서 지금 구조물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 레스토랑에 미리 예약하면 이렇게 바닷가를 배경으로 해서요. 그리고 멋진 일몰과 조명에 어우러져서 멋진 디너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앞의 모습이고요. 위에 나무들이 있어 가지고요. 그늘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좋습니다. 저기는 차윙비치 북쪽에 해당되고요. 차윙비치 북쪽은 비교적 깨끗해 가지고요. 산호들이 있어서 스노클링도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태국에 그죠? 쉽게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도 판매합니다. 저기 카약도 있고요. 예. 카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물은 매우 깨끗합니다. 그래서 수영 즐기기 좋고요. 예. 자, 여기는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앞에 해변 모습입니다. 물이 매우 맑습니다. 그래서 숙박객들은 좋아할 것 같습니다. 모래도 곱고요. 아마리 사무이 리조트 이 자랑이 앞에 해변이죠. 모래의 질이 우수하고요. 물이 매우 맑습니다. 그리고 좀 안으로 가면은 산호들이 살기 때문에 스노클링이 가능합니다. 자, 이 비치는 차잉 비치죠. 자, 해변에서 이렇게 에, 레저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